미니어쳐 마니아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 천점 액괴를 만들 건데요. 진짜 액괴 같아요. 이게 보세요. 이게 천점이라니 말이 안 되죠? 천점에다 아무것도 안 섞고 그냥 오직 신비한 물만 섞을 거예요. 신비한 물을 이제 신비한 물을 이제부터 만들 건데요. 이게 보세요. 엄청 잘 흘러요. 어? 끊겼다. 이게 늘어나기도 엄청 잘 늘어나요, 이게. 그쵸? 일반 천점이랑은 완전 차원이 다른. 그리고 흘러내리는 거 정도는 음, 이 정도라 해야 되나? 아무튼 빨리 흘러내리는 정도예요. 천점은 아예 안 흘러내리잖아요. 네, 이거 만들 건데요. 제가 신비한 물은 제가 발견을 했는데 덩어리지는 물이에요. <laughs> 네, 덩어리지는 물인데 제가 금방 천점 찾느라고 막 그랬는데 어디 있었냐면 제가 지금 거치, 거치대로 사용해 하고 있어서 하고 있어요 지금. 그쵸? 이래놓고서는 어딨나 찾고 있었어요. 참. 네, 그래서 이거 만들 거예요. 일단 덩어리 지는 물은 제가 올렸었죠? 소다 많이 넣으면 액괴에다가 그냥 소다 많이 넣으면 되고요. 네, 일단 천점을 꺼냈는데 천점은 이 천점이에요. 이게 또 막 뚝뚝 끊, 끊어지죠. 바로 이 이거 뭐 흐르지도 않는 천점을 퐁당 넣으면 이게 흡수가 돼서. 근데 그냥 물도 안 되실 거예요. 사촌 언니가 그냥 물 된다 했는데 넣어봤더니 안 되더라고요, 저는. 그리고 이거 넣으신 다음에 바로 빼주시고요. 그냥 어느 정도 흡수되시면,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막 섞어주시면요. 어떻게 되냐면 짠! 금방 뚝뚝 끊-, 끊겼던 천점이 애프터, 네, 이렇게 됐어요. 이게 애프터이고요. 비포는 금방 보여드렸던 거. 대박이죠. 진짜 대박이에요. 그쵸?
네, 일단은 이렇게 다 됐고요. 엄청 빨리 끝났죠. 완전 준비물 두 가지만 있으면 되는 이런 현실. 일단 대박이고요. 천점 액괴 만들, 천점으로 액괴 만들기는 대박으로 끝났고, 안녕히 계세요. 바이. 안 뵐게요.